안녕하세요. 최고의 순간 홍수빈입니다. 만족스러운 경기를 펼쳤을 때 운이 좋았다고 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. 이들은 불안정한 심리를 떨쳐내기 위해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징크스를 극복하는데요. 오늘 최고의 순간이 준비한 축구계의 독특한 징크스 탑 쓰리 함께 보시죠. 대다수의 선수들이 자신만의 의미 있는 도구를 이용해 징크스를 풀어낸다고 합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골키퍼 셰이 기븐도 그중 한 명인데요. 그는 프랑스 루드르 지역에서 채취한 성수를 경기 전 골대 뒤편에 뿌리는 징크스를 가지고 있죠. 또한 크리스탈 팰리스의 에마뉘엘 아데바요르는 축구화와 정강이 보호대를 매경기 똑같은 것을 착용해야 경기가 잘 풀린다고 합니다. 첼시의 존 테리도 같은 징크스를 가지고 있는데요. 십 년 동안 사용했던 정강이 보호대를 분실하자 팀이 중요한 경기에서 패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자신만의 특이한 행동으로 징크스를 떨쳐내는 선수들도 있습니다. 데이비드 베컴이 바로 그 주인공 중 한 명인데요. 냉장고 안에 물건들이 좌우로 정렬되어 있지 않거나 홀수로 짝이 맞지 않으면 경기 전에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경기 전 꼭 단골 미용실에서 머리 손질을 받아야 하는 징크스가 있다고 하는데요. 가장 유명한 행동 징크스로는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당시 프랑스의 로랑 블랑이 골키퍼 파비앙 바르테즈의 이마에 키스를 한 사건인데요. 이 행동으로 프랑스가 사상 첫 월드컵 우승을 차지하며 행운의 상징으로 불린다고 하네요. 선수 개개인의 징크스 외에 팀과 관련된 징크스도 있는데요. 아프리카 팀들은 경기 전 죽은 동물의 시신 일부를 경기장 바닥에 묻는 징크스가 있다고 하네요. 남아프리카 축구단은 월드컵 진행위원회에 이 같은 의식을 치르겠다고 통보해 화제가 됐다고 하네요. 또한 팀의 고문에 주술사를 고용하는 사례가 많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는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죠. 한일 월드컵 당시에도 팔 강까지 진출한 세네갈을 두고 일부 외신들에 의해 주술사가 골대에 마술의 약을 뿌렸다는 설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. 불길한 징조, 운명을 뜻하는 징크스. 이를 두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다고도 하는데요. 선수들은 이 징크스를 떨쳐내면서 불안감이 해소되고 더욱더 경기에 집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최고의 순간 홍수빈이었습니다.